안 졸려? 차 타면 자잖아, 보통.
핸드폰에
아, 와, 산이 느낌이 다르다.
거의 주머니에
오, 저 산 봐, 산. 오, 멋지다. 한자가 뭔지 못 봤다. 되게 색감이 되게 다른 것 같아요. 진짜 아무도 없네. <laughs> 뭐지? 벌써 뛰어드는 거야? <laughs> 아, 저렇게 뛰어 들어갈 거면서 왜 안 내린다고 그랬을까, 우리 막둥이. 바다 너무 좋다. 사람도 너무 없어. 너무 좋아. <laughs> 아들 뭐해?
땅 파요.
<laughs> 땅 왜 파는데? 어. 파도 소리 너무 좋지 않냐? 아들 너무 많이 판 거 아니야?
야, 물.
저 바위에
어우, 무섭다.
뭐 미교인데?
어.
흥미교?
아하. 이게 근육이야? <laughs> 잘 모르겠는데요. 뭐. 이게 근육 느낌인 건가요? 아, 군고구마 딱 꺼먹어야 되는데.
고구마가 비싸서.
그러니까.
저건 누가 저렇게 해놨대?
우리 막둥이가. <laughs> 이렇게 해놨지. 거꾸로 물 빠지게 매달아 놔야 되는데.
핸드폰들은 놓고 오도록. 이게 큰 걸 샀는데 이 작은 게 더 낫더라고.
요만해도 충분해요.
그러니까 큰 걸 샀는데
의자 갖고 와야 돼, 호텔.
안 쓰고 요걸 쓰잖아.
의자 갖고 와. 너무 따뜻하고 좋다.
쥐포랑 문어 꺼 먹어야겠어요.
문어? 문어가 있어?
옛날에 사놨는데.
어,
둘째 왔어?
어. 아니 근데 여보 모기를 이상한 텐트 앞에
텐트 앞으로 옮겨놔 그럼 이제.
아니요. 나 방송이 많아요.
오케이. 너 닮은 거야.
어, 아,
빨리 와라.
따뜻하다. 따뜻하지?
음,
빨리 오라. 어. 어, 뭐야, 나?
오, 깜짝아. 거기 무슨 거미야?
무당벌레?
아니요, 거미.
둘째 발 출연. <laughs>
아, 불편한데.
발 뻗게 뻗어봐.
아니요.
잡히나 볼게. 이제 끌게 그럼. 발 뻗어. 어, 안 나와. 이 자식이 <laughs> 엄마를 시험에 내.
약간 불편하잖아요.
알았어, 끌게.
아, 너머로 빼줘야 되나?
나무도 같이 타겠다. 오.
뭐나.
해리포터 마법의 지팡이.
그, 뭐랄까.
두 줄이다. 아, 아직이네.
비싼 텐트도 불구멍 내려고 그러지.
아직이야?
푸시 있는
촬영 중입니다.
산소. 됐다.
텐트에만 구멍 내지 마시기를. 야!
안 돼. 교체다.
다른 나뭇가지로 교체. 오, 오, 조심조심. 부러지겠어, 똑 하고. 오, 불이 좀 크다. 불쇼 하시는 건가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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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 끝! <laughs> 마무리 포즈 하나 해줘야지. 엔딩 하려면. 하늘 보며 끝나기? 하나, 둘, 셋. 짠! 오.
Yes.
꺼, 이제. 너무 많이 타면 저기 돼.
위험할 것 같아, 지금.
좋았어. 한 번 더 레스큐.
네.
연기가 너무, 아, 좀
너무 세.
뜨거운데?
하지마, 하지마. 이제 좀 위험해.
어디가 뜨거워?
여기 이쪽 부분.
열기가 많이 올라와서.
좀만 좁혀, 그럼.
아, 위험한데. 부러질까봐.
오! 역시 산소 공급. 그러면은 땅으로 할게요. 카메라를 돌려주세요.
아이고. 안전한 곳으로 이동? 오.
오!
왜? 날아간다. 반딧불이 같다고. 야, 불씨 막 날린다. 쥐불놀이 하다가 잠바 튀어먹은 사람들이 좀 있었어.
네?
쥐불놀이 하다가 잠바에 구멍 낸 사람들이 좀 있었어. <laughs>
좀 무섭다. 오, 불난다.
오.
아, 잠깐만. 아, 피 쏠려요.
왜?
아.
<laughs> 피 쏠려?
아.
<laughs>
오, 진짜 아픈데요? 아, 너무 아파. 그러면 이 위험에 무릅쓰고.
괜찮아? 손 아프다며 또 해?
아, 근데 이건 진짜 좀 무섭다. 불씨 탁 해가지고 손에 탁 하는 게.
그러니까 이제 그만해.
마지막 마무. 어우, 야! <laughs> 지금 엄마한테 도전하는 겁니까, 아들? 막둥이, 엄마한테 지금 도전하신 겁니까?
아이, 잘 써지려나? 어, 여기 써진다. 인스타에 올라가는 거예요? 아니면?
유튜브. 네, 아직 어떻게 편집할지는 아직 모릅니다. 오, 오. 우와. 짱. 우와.
이게 맞나?
알림 설정입니까? <laughs> 오. <laughs> 감사, 감사. 한마디 해. 이거 읽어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알았어요.
이.